대한민국 미래의 중심이 될 투자가치 일 번지 충청북도. 충청북도는 대한민국 중부 내륙시대의 중심지로서 국토를 연결하는 케이티엑스 오송역, 동서남북으로 교차하는 일곱 개의 고속도로망을 보유, 현재는 민자 고속도로 사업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외시장 사업망 투자 관문을 열 수 있는 청주국제공항, 그리고 평택항까지 사람과 기업이 주목하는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십여 년간 지속적인 투자 유치를 통해 충북 경제 지알디피, 광제조업체 수 증가율 모두 전국 일 위를 거머쥐었습니다. 또한 첨단 산업도시로 거듭나 대기업 중심 투자 유치를 도정 최초, 최단 기간이란 기록을 달성, 충북의 투자 가치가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충북은 또 다른 성장 가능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충북 오창에 들어서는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로 인하여 바이오와 신약 개발, 반도체, 그리고 신소재 등 융복합 첨단 산업의 활용성이 높고 이로 인해 기업 경제는 물론 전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글로벌 경제도시가 될 것입니다. 첨단 반도체는 수도권을 제외 전국 최대의 클러스터를 구축하였고 친환경 모빌리티 부품 산업의 핵심인 배터리는 소부장 이 차 전지 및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의 지정과 함께 이백칠십여 개의 기업이 모여 전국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충북은 그린 성장을 실현하는 신에너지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고 수준의 수소 충전 생태계를 구축, 수소연료 전지가 전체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태양광 셀 모듈 생산 규모 모두 전국 일 위, 미래 성장 가치에 큰 역할을 합니다. 융합바이오 산업의 중심지이자 심장인 충북은 K-바이오스퀘어의 포부를 담아 세계로 비상할 것이며 오송을 중심으로 이백육십여 개의 바이오 기업과 국책 연구기관이 시너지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송 제삼 생명과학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되면서 충북의 투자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날이 갈수록 세계적 위상이 높아지는 K-뷰티 산업은 시장 점유율 전국 두 번째 규모로 충북의 발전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오송에 건립한 청주 오스코 전시관은 마이스 산업과 연계하여 비투비, 비투씨 기업 활동을 지원합니다. 충북은 칠백오십칠 개의 호수와 백두대간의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 레이크파크 르네상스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남대와 아름다운 호수를 배경으로 연간 관람객 오천만 명 시대를 여는 레이크파크, 자연주의 생태체험, 치유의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마운틴파크, 탄소 중립, 스마트팜 첨단 농업이 확대되는 시티파크까지 충북 대전환 프로젝트로 새로운 투자의 기회가 열립니다.
준비된 기회의 땅, 충북에 투자하십시오. 현재 총 백한 개의 산업단지는 조성이 완료되었고 추가로 서른여섯 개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중부권 여든세 개, 북부권 서른다섯 개, 남부권 열아홉 개, 충청북도는 매년 백만 평 규모 산업단지를 조성하여 기업 투자 수요에 신속히 대응하고 있습니다. 충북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 또 있습니다. 카이스트 오송 바이오메디컬 캠퍼스타운 조성, 그리고 충북 에이아이 바이오 영재학교 신설, 라이즈 시범지역에 선정된 충북은 전문 인력 양성이 가능한 스물다섯 개의 전문계고와 서른한 개의 대학 등 풍부한 인적 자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대청댐, 충주댐 등 풍부한 공업용수와 산업전력 공급, 안전한 산업 인프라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처럼 뛰어난 입지 여건과 인프라를 기반으로 이미 사천오백 개의 글로벌 기업들이 뿌리내린 충북은 명실상부 대한민국의 첨단 산업 중심지입니다. 미래 첨단 산업의 메카 충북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또 다른 가능성의 길을 열어갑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선도할 충북 경제의 지알디피 백조 원 시대로의 도약, 투자 유치 육십조, 창업 스타트업 펀드 천억 원, 일자리 창출 십만 개, 그리고 수출액 사백삼십억 불로 지역산업의 경쟁력을 높여갈 계획입니다. 충북은 기업의 고민을 함께 나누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전국 최초 충청북도 투자유치국 신설, 기업이 투자할 수 있도록 파격적인 지원과 혜택이 가능한 곳, 중점 사업을 적극 지원하여 새로운 미래 성장 가치를 보장하는 곳, 투자의 중심에 서고 싶다면 충청북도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투자가치 일 번지 충청북도, 대한민국 중심에 서다.